2020년 10월 23일 큐티 말씀입니다. 시편 1편 1절로 6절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우리나라의 복의 개념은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것이란 느낌이 강합니다. 호박이 넝쿨째 굴러 들어온다는 말 같은 것이죠. 부유한 집에서 태어나거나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거나 하는 것도 사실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것이죠. 그래서 복은 어떤 주술적인 것들과 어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저기 복이라는 글자를 새겨 놓는다든지 복을 기원하는 기도를 드린다든지 어떤 집에 가보니까 복을 주는 그림이라고 해서 집에 걸어놓는 사람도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중국의 단기 선교를 갔더니 집집마다 현관문에 복이라는 글자를 거꾸로 붙여놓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왜 글자를 뒤집어 놓느냐고 하니까 복이 잘 쏟아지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웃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복에 대한 히브리적 개념은 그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복은 나와 상관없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선택의 문제라는 것이죠. 복의 길이 있고 저주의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복된 삶을 살려면 복의 길을 가면 되고 저주의 삶을 살려면 저주의 길을 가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주 분명히 명시하고 있는 성경이 바로 신명기죠. 신명기 30장 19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것은 생명과 복만이 아닙니다. 사망과 저주도 우리 앞에 있죠. 그리고 그것을 선택하는 것은 우리의 자유의지이고요. 이것은 인간의 숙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에덴 동산에 심어 놓으신 이유도 바로 그것이죠. 선택에 있어서 신중하라는 뜻입니다. 너의 선택에 따라서 너는 복된 인생을 살 수도 있고 저주스러운 인생을 살 수 있으니까요. 시편 1편의 주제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이 시편이 시편의 제일 첫 자리를 차지한다는 것은 시편 전체의 주제를 대변하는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시편은 어떻게 사는 것이 복된 삶인지를 가르쳐주는 책인 것이죠. 과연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선택을 하는 사람일까요? 복 있는 사람은 먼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함께 앉아있지 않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나쁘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쪽으로 끌려갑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에서 얻는 달콤한 이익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이라는 소설을 보면 그 학교의 지배자 엄석대가 나오는데 주인공은 그 학교로 전학 와서 그 엄석대와 어울리게 됩니다. 그와 어울리면 그의 보호를 받을 수 있고 어떤 일탈의 달콤함들을 즐길 수 있으며 어느 정도의 권력을 자기도 나누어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악하다는 것을 몰랐을까요? 알지 왜 모르겠습니까? 그러나 그 달콤함 또한 무시할 수 없는 것이기에 끌려 들어가는 것이죠. 악의 낚싯대에는 항상 유혹의 미끼가 걸려 있습니다. 그것을 먹으려고 달려가다가는 파멸의 길로 가게 되죠. 그러므로 복 있는 사람은 분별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이 악한 것이고 무엇이 선한 것인지 분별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당장의 유익을 거부하고 과감하게 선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악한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과 어울리는 것을 선택합니다. 하나님과 어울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사는 것이 옳은 삶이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할 때에 그것이 우리의 삶을 더욱 좋은 선택의 길로 인도합니다. 복의 길을 걸을 수 있게 하는 것이죠.
그러는 사이 그 말씀이 생각과 마음과 행동을 주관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가는 것이죠. 그럴 때 그의 삶은 걷는 걸음마다 복이 됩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저 하나님을 믿는다고 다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교회만 나온다고 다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바라고 기도한다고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복 있는 사람은 그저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악한 사람들과 어울리고 죄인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은 채 종교 생활을 한다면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 될까요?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아예 처음부터 세상 사람들보다는 하나님과 어울리기를 더 좋아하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따라 삶의 걸음을 신중하게 옮기는 사람, 죄인의 발자국을 쫓지 않고 의로운 발자국을 쫓아 한 걸음 한 걸음 신중하게 내딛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않죠. 바람에 나는 겨와 같습니다. 겨와 알곡이 겉으로 구분이 될까요? 구분할 수 없습니다. 참된 신자와 거짓 신자를 구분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눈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성도와 그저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을 우리의 눈으로 구분할 수 있을까요? 구분할 수 없습니다. 바람이 불어봐야 알 수 있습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과 반석 위에 지은 집의 차이죠. 바람이 불면 그저 종교 생활을 했던 사람들은 그 바람에 다 날아가 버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진짜 복 있는 걸음을 신중하게 걸었던 사람들은 절대 날아가지 않죠. 그러므로 복은 자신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 선택의 삶을 통해서 자신이 불러오는 것입니다. 그가 하는 일은 다 형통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보장하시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복은 이 땅에서만 인정되는 복이 아닙니다. 심판의 날에도 인정되는 복입니다. 그 심판의 날에 악인들은 혹시 이 세상에서는 잘 견뎠을지는 몰라도 그 심판의 날에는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의 길을 걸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인정받은 의인들의 모임 안에서 영원한 삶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복과 생명의 길, 그리고 저주와 죽음의 길을 우리 앞에 제시하고 있습니다. 나는 어떤 삶을 선택해야 할까요? 나의 몫이죠. 하나님이 분별의 지혜를 주셨다면 과감하게 복된 길을 선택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주님, 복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믿사오니 늘 하나님의 말씀 안에 머물게 하셔서 그 은혜의 강물을 마시게 하옵소서. 악한 유혹을 단호히 거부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일이 하루의 일과 중 최고로 행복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성공적인 삶, 복된 삶, 형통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